포터 가문은 신성한 28가문에 이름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순수혈통 명부의 저자인 칸탄케러스 노트가 포터라는 성이 머글의 이름에서 자주 보였기 때문에 포터 가문은 당연히 머글에서 비롯된 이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포터 가문은 다른 순수혈통에 절대 뒤떨어지지 않는 고귀한 가문인 것은 물론이고 음유시인 비들의 이야기를 통해 동화로만 여겨지던 죽음의 성물 중 하나인 투명망토를 실제로 가지고 있었던 역사 깊은 가문이기도 합니다. 포터 가문 사람들은 어떻게 투명망토를 가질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해리가 찾아간 그링고트 은행에 금화가 꽉 들어찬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알려드릴 포터 가문의 이야기를 통해 그 해답을 찾아보시죠. 사실 포터 가문은 다른 가문들에 비해 주로 변방에서 안정적인 생활 자체를 만족하며 살면서 마법사회에서 중요한 역할로 별로 나서본 적이 없던 가문입니다. 머글 세계에서 포터라는 이름은 도자기를 만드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마법 세계 속 포터 가문의 시조는 12세기의 마법사 린프레드입니다. 그는 원래 스틴치컴의 린프리드라고 불렸지만 멍하거나 괴짜 같았던 성격 때문에 포터러라는 별명으로 더 자주 불렸습니다. 이는 질질 끌거나 이상하게 행동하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기도 합니다. 그의 이러한 별명이 시간이 지나면서 포터라는 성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린프레드는 여러가지 식물들을 연구했는데 주변에 살던 머글들은 종종 린프레드를 찾아와 치료를 부탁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수두나 말라리아도 멋지게 치료를 해냈지만 이러한 능력들이 마법 덕분이라는 것을 이웃들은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고 합니다. 주변에 살던 사람들은 린프레드를 그저 정원에서 이상한 식물들을 돌보는 조금 유별난 사람으로 알고 있었고 불쾌하기보다는 그러려니 하고 살았다고 합니다. 덕분에 린프레드는 집에서 여러가지 실험들을 하는 것에 아무런 의심을 받지 않았고 이때 했던 실험들은 포터 가문의 미래에 큰 도움을 주기도 했습니다. 마법 역사학자들은 린프레드의 치료약이 여러가지 마법약들의 원조라며 린프레드를 높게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치료약을 발전시켜 개발된 마법약 중에는 해리의 세대까지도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는 스켈레그로와 페퍼로 포션이 있습니다. 스켈레그로는 뼈를 자라나게 하는 물약으로 영화 비밀의 방에서 해리가 뼈가 없어져 팔이 흐물흐물해졌을 때 폼프리 부인이 건네줬던 물약이기도 합니다. 맛은 끔찍하다고 하죠. 페퍼로 포션은 일반적인 감기를 치료하는 물약으로 마시면 몇 시간 동안 귀에서 증기가 나오는 부작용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영화 아즈카반의 죄수에 나왔던 해리가 먹고 귀에서 증기를 뿜는 간식과 헷갈릴 수도 있는데 다른 겁니다. 린프레드는 다른 마법사들에게 자신의 치료약을 팔기도 했고
장사하자 먹고 살자.
이 수익을 통해 후손들에게 막대한 양의 금을 남겨줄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방실방실 밝은 대한민국에.
하늘.
린프레드의 첫째 아들인 하드윈은 고드릭 골짜기 출신 이올란테 피브렐이라는 마법사와 결혼했습니다. 그녀는 음유시인 비들의 이야기에 나왔던 삼형제 중 막내인 이그노투스 피브렐의 손녀이기도 합니다. 당시 피브렐 가문에는 다른 후계자들이 없기도 했고 가문에서 가장 나이가 많았던 이올란테는 할아버지인 이그노투스로부터 투명망토를 물려받았습니다. 이올란테는 남편에게 투명망토의 소유 사실을 남들에겐 비밀로 하는 것이 가문의 전통이라고 설명해 주었고 하드윈은 아내의 뜻을 존중했습니다. 이때부터 그 망토는 포터 가문의 가보가 되었고 각 세대마다 가장 연장자인 사람이 물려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포터 가문은 다른 순혈주의 가문들처럼 머글에게 거부감이 없었기 때문에 머글과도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몇 대에 걸쳐서 영국의 서부 지역에서 쭉 살았다고 합니다. 포터 가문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능력은 린프레드와 같은 창의력이었고 이를 통해 가문의 재산을 꾸준히 늘려갔습니다. 가문의 인물 중에는 런던에 살았던 사람도 있는데 그 중에는 위즌가모트의 위원 자리에 올랐던 인물들도 있습니다. 위즌가모트가 뭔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잠깐 설명드리자면 영화 불사조 기사단에서 해리가 재판을 받던 장면 기억하시나요? 여기에 있던 사람들이 바로 위즌가모트의 위원들입니다. 마법부 산하의 법률 강제집행부 소속의 기관 이름으로 약 50명의 의원으로 구성되어 있는 법원 같은 곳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의장이 재판장의 역할을 하고 나머지 위원들은 배심원 역할을 합니다. 원래 마법부보다도 먼저 존재했던 기관이지만 마법부의 설립 이후에 통합된 기관이기도 하고 최초의 마법부 장관도 위즌가모트의 의장 출신이라고 합니다. 알버스 덤블도어도 이곳의 의장을 맡은 적이 있고 영화 불사조 기사단 시점에서는 코넬리우스 퍼지 마법부 장관이 이 자리를 맡고 있었습니다. 자, 다시 포터 가문 이야기로 돌아와서 포터 가문에서 위즌가모트의 위원으로 활동한 인물은 두 명이 있습니다. 먼저 렐스턴 포터는 1612년부터 1652년까지 위즌가모트의 위원이었습니다. 17세기 영국의 마녀 사냥에 대항해 일부 공격적인 위원들은 머글과의 전쟁을 선포하고 싶어 하기도 했지만 이때 렐스턴은 반대했다고 하며 그는 국제비밀법령의 엄청난 지지자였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헨리 포터는 하드윈 이올란테 부부의 직계 후손으로 1913년부터 1921년까지 위즌가모트의 위원이었습니다. 또한 그의 애칭은 해리였다고도 합니다. 헨리 포터는 마법사들이 머글들의 1차 세계대전에 간섭하는 것을 금지했던 마법부 장관 아처 에버몬드를 공개적으로 비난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는 사회적인 파장을 불러일으키기도 했고 몇몇 마법사들은 국제비밀법령을 어겨가며 머글들을 돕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머글 사회를 위해 거리낌 없이 의견을 내놓는 헨리의 솔직함이 포터 가문이 신성한 28가문 목록에서 제외된 요인이라고도 합니다.
헨리에게는 아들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플리몬트 포터입니다. 이 이름은 상당히 특이하다고 여겨졌는데 결혼 전 성씨를 남기고 싶어했던 헨리의 어머니의 마지막 소원 때문에 플리몬트라는 이름은 할머니의 성에서 따온 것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박김이나 김최 같은 이름이라고 볼 수 있겠죠. 플리몬트는 이러한 자신의 이름에 상당한 책임감을 느꼈다고도 합니다. 또한 그는 마법 결투 능력이 몹시 뛰어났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호그와트에서 그의 이름을 가지고 놀린 아이들과 수차례 싸웠던 것 덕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플리몬트는 가문의 재산을 바탕으로 단 두 방울이면 성가신 머리카락도 찰랑찰랑하게 만들어주는 윤기나는 머리 마법약을 개발해냈는데 이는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고 가문의 재산을 4배로 불려놓기도 했습니다. 소설에서 헤르미온느가 이 약을 사용하기도 했죠. 은퇴할 때가 되어서는 엄청난 수익을 남기고 이에 대한 권리를 팔았다고 합니다. 플리몬트는 유페미아라는 마법사와 결혼을 했고 부와 능력 무엇 하나 부족한 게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단 한 가지, 부부 사이에 아이가 없다는 걱정이 있었습니다. 나이가 들도록 아이를 얻지 못하자 부부는 아이에 대해서 완전히 포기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남들보단 조금 늦었지만 부부 사이에는 제임스라는 아이가 태어납니다. 플리몬트 유페미아 부부는 제임스가 결혼하는 걸 볼 때까지 오래 살았지만 손자를 만나보지는 못했습니다. 노령에 찾아온 드래곤 수두로 인해 부부는 사망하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제임스 포터는 늦둥이였기 때문에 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은 것은 물론 부유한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호그와트에서는 그리핀도르 출신이었고 퀴디치에서는 뛰어난 수색꾼으로 활약하기도 했습니다. 단짝인 시리우스 블랙과 리무스 루핀, 피터 페티그루가 포함된 머로더즈는 위즐리 쌍둥이도 저리 가라 할 수준의 장난꾸러기 집단이었고 그들은 호그와트 비밀 지도의 제작자이기도 합니다. 이때 호그와트의 탐험을 위해서 제임스가 가지고 있던 투명망토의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도 합니다. 제임스는 칭찬에 인색한 맥고나걸 교수조차 뛰어나다고 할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었고 7학년이 되어서는 남자 학생회장까지 맡게 됩니다. 또한 같은 시기에 여자 학생회장이었던 머글태생 마법사 릴리 에반스와 사랑에 빠졌고 학교를 졸업한 후에는 릴리 에반스와 결혼하여 아들로 해리포터를 얻습니다. 제임스는 순수 혈통이지만 혈통에 의한 차별은 찾아보기 힘들고 오히려 불사조 기사단 멤버로 목숨을 걸고 볼드모트와 싸운 인물이기도 합니다. 또한 16살에 집을 나온 시리우스를 본인의 집으로 데려와 형제처럼 대해주기도 했고 직장을 못 구하던 리무스 루핀의 생계를 책임져주기까지 하던 마음씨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학생 시절의 제임스는 약자를 일방적으로 괴롭히는 인간 쓰레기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볼드모트와의 전쟁으로 인해 부모님을 잃은 해리포터는 포터 가문의 막대한 재산 덕에 돈 걱정은 하지 않고 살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돈에 대한 감각이 조금 무뎌진 것 같기도 했습니다.
호그와트행 기차에서 간식들을 몽땅 쓸어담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트리위저드 우승 상금 1000갈레온을 위즐리 쌍둥이의 장난감 가게 사업자금으로 투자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받고 싶지 않은 상금이었던 이유도 있었겠지만 위즐리 쌍둥이에게 받지 않으면 시궁창에 던져버리겠다는 협박을 하기도 했죠. 10대부터 사업 투자라니 금수저가 아니고 아주 다이아 수저가 따로 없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크리스마스가 다가왔습니다. 그럼 뭐하나 집에 있을 텐데. <laughs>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는 거 아시죠? 저한테는 그거밖에 없습니다. 이젠 산타 할아버지도 선물은 안 주는걸. 안녕. 안녕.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ish you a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